거의 한 팔 개월 만에 타르코프를 켜봤습니다. 야, 이게 지금 한 판, 한 판을 뭐 했었나 보네요. 음, 미아 처리된 거 한 번 있었네. 이게 지금 게임을 할 수 있나? <laughs> 쓱 한번 가봅시다. 보통 이, 이걸 초기화 되자마자 이 쇼테이지라고 해가지고 이제 일레이드 살레와를 가져와라. 세 개나. 예, 세 개나 가져와라. 이게 생각보다 이걸 못 밀어가지고 경험치 수급이 늦어지고 그 계속 반복되는 거죠. 레벨 십오를 먼저 찍냐 안 찍냐에 따라서 퀘스트를 더 빨리 깰 수 있냐 없냐 결국엔 결정된다고 봐요. 그래서 타르코프는 초반에 결국 몸비틀기는 극초반에 초기화 하자마자 이제 한, 게임을 하면서 즐기는 거고, 동시에 즐기는 거고, 레벨 십오를 빨리 찍고 그 다음 삼십을 빨리 찍고 하면서 내가 조금 더 나은 무장으로 상대방 이제 두드려 패가면서 퀘스트 이제 막 연달아서 깨는, 그러면서 이제 나오는 즐거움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뭐 이건 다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. 딱 시작하자마자 여기 한번 일단 봐주고, 살레와 나올 수 있는 곳 봐주고.
없어요.
이게 소리가 진짜 마탱이가 갔어요. 이게 사운드가 사운, 사운드가 막 따로따로 들리는 느낌이에요. 뭐지? 와, 육십오 렙 레전드. 와, 씨, 관성 때문에 개 그지 같다 진짜. 아유, 키까지 헷갈리네. 오랜만에 하니까 게임. 제가 못 겪어본 게 이건데, 아, 이게 우, 좌우에 막 좌상이 완전 막 챙겨보는구나. 게임 하지 말란 거네 이거. <laughs> 아, 아, 살려. 첫 탈출은 했네요. 타코야키. 이렇게 결과만 얘기 드리면 이렇게 오래 걸리면 안 되고 계속 빨리 돌리는 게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헤드샷에 바로 가셨네 그냥. 이제 엠팔오구에 죽었으니까 얼마나 핵이라고 생각했어. 시즌 말인데.
유아이는 참 깔끔하게 많이 바뀌었네. 우드가 살레아를 먹기에는 파밍 스팟은 더 많아요. 예, 유색기지 그 그쪽에랑 그쪽이랑 전초기지 이렇게 두 개 가면 되니까 그것만 잘 받쳐주면은 굉장히 빨리 갈 수 있는 곳이다. 저는 만약에 일에서 십오 레벨을 좀 극강으로 좀 빨리 막 달리겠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일단 커스텀 야간을 바로 들어가요. 시간 상관없이 최대한 사람이 덜 들어갈 만한 시간대에 들어가 버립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therapist 퀘들을 빨리 밀어놓는 게 핵심을 봐요. therapist가 퀘스트를 상당히 많이 주는데 저것 때문에 막혀서 따, 다른 걸 못 여는 문제가 계속 생기니까 그런 것들 고려해가지고 일단 초반을 돌파를 한다. 그런데 내가 이제 맵을 잘 모른다. 예컨대 이제 내가 맵을 잘 몰라가지고 그 아이템들을 갖고 오는데 좀 부담을 느낀다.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시작하자마자 막 커스텀 바로 뛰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솔직히 얘기 드리면 그러니까 이미 맵을 다 인지하고 있는 최소 중수 이상의 사람들만 가능한 얘기죠. 그게 불가능하다. 그러면은 예, 갈 수밖에 없다. 뭐를? 유캐브를. 예. 유캐브도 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사람들이 안 들어갈 것 같은 시간대, 파밍이 안 돼 있을 것 같은 시간대 해가지고 들어가요. 특히 뭐 지금 뭐 시즌 말이니까 뭐 거의 가면 뭐 다 남아있겠죠. 스팟들에. 파밍을 많이들 안 할 테고.
없어요.
아니요, 없어요.
다 털어갔네. 이 시즌에도 나 같은 뉴비들은 존재한다 이건가? 이런 것 때문에 더더욱 좀 유캐 파밍을 좀 별로 추천 안 드리고 싶어. 결국 이, 이거를 할 바에는 차라리 스오타 가서 예, 나오는 것들을 먹는 게 낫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. 아, 운이야 운 진짜. 누구나 한 판에 들어가 그냥 살레아 세 개 그냥 다 쓸어먹고 나오고 그냥. 확실히 세롤이 좀 편하긴 하다.
Так, пацаны, сегодня мы кайфуем.
어, 뭐, 뭐라 뭐라 하네. 내가 지금 당신이랑 밥 먹고 싶다 그러면 딱 지금 두 개. 숯불구이, 바베큐, 신촌 설렁탕. 여기 딱 두 번 먹이면은 그래 그래도 든든하게 먹였다 내가.
음.
내가 딱 그 생각이 들 것 같아. 그리고 가장 개념인 거, 파를 씨발 그냥 갖다 놔. 파통을.
아, 그런 집 보기 힘든데.
어, 그 파를 씨발 리필 존나 해먹어. 그러면은 와, 아, 씨. 성시경이 왜 왔다 갔어? 족다. 아, 씨.
아, 성시경? 아니, 우리 어머니도 성시경 되게 싫어하시던데.
개극혐이네. 아니 성시, 아, 그러니까 나는 그냥 내 맛집을 유튜브 유튜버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자체가 싫어하는 거야.
아, 음,
아무튼 나는 여기만큼 맛있었던 곳 거의 찾아본 적 없는 것 같아. 오죽하면은 여기 포장시키잖아. 그러면 진짜 옛날식으로 포장해줘. 그냥 봉다리에다 국물 담는 거 있지.
음.
<laughs> 그 그렇게 해서 줘.
근데도 맛있어가지고 그걸 가끔씩 해가지고 이렇게 먹는다니까. 집에 와가지고 포장해가지고. 어쨌거나 일 인분 만 이천 원? 그렇게 싼 가격 아니다. 내가 만약에 몸이 좀 정상이었으면은 진짜 여기 가서 소주 한 병 시켜놓고 그냥 딱 먹었을 그런 그런 맛. 아무튼 맛돌이집. 솔직히 얘기해서 혐오 콘텐츠 올리면 조회수가 잘 나올 거란 건 알거든? 아 근데 씨발 하기가 싫어. 그냥 사람이 싸움 조장하는 것 같아가지고 막 이렇게 여기 이렇게 불났어요.
그렇죠.
동네방네 떠드는 것 같아가지고 유튜브 유튜버가 이런 생각하면 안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<laughs> 그냥 씨발 아 야 탑승 좀 이래야 되는데 이것도 딱 그래.
음.
그 어? 요즘 댓글 가장 많이 달린 영상 결국에는 내가 막 그 딱 그걸 던지는 거 아니야, 논쟁거리를.
마우스.
솔직히 얘기하면 혐오 콘텐츠 중에 하나거든.
그죠. 조장 그런 게 될 수 있죠.
나는 내 의견이라고 그냥 사견을 밝힌 것뿐인데 나름 논리 있게 얘기한 바람에 거기에 찬동하는 사람도 나오고 거기에 반대하는 사람도 나오고 막 오만 얘기 막, 막 이렇게 하면서 결국 그런 영상이 잘 되고, 그러니까 결국 이게 혐오 조장이 돼버리는 거 아니야. 아, 나 이거 그런 거 하는 게 싫어가지고 저거에 탑승을 못했어.
그렇죠. 변질되면은 선동이 될 수 있는 거고 마냥 이슈가 된다 해서 끌어쓰는 게
어. 그러니까 아예 레카였으면 뭐 하겠는데. 아니면 오늘 오늘 이거 한 거 유튜브 회의록 이렇게 해서 올릴래?
어 나쁘진 않을지도.
<laughs> 나 지금 그 좀 녹음을 해놨거든?
저희 이러고 놉니다.
<laughs>
<laughs>
그럼 여, 여기서 이렇게 선택을 하잖아? 그럼 끝이야. 이게 다야. 이게 다야. 진짜 잘 해놓지 않았어? 이 스킨까지 여기서 정하나봐. 와 이게 그래 이게 올바른 <laughs> 그런 어, 어 그런 거지.
음.
그 이걸 하고 있다가 오랜만에 탈콥을 딱 들어갔어. 또 드는 생각이 이런 게 병신 같은 유엑스가 다 있나.
상 상대적 박탈감.
<laughs> 어? 어, 야 이건 씨발 사 분을 그냥 그것도 존나 매칭이 빨리 됐을 때 얘기잖아. 또 waiting for player 때문에 또 한 이 분 거기서 날아가는 거야.
그렇죠.
난, 난 로딩 빠른 편이니까. 그래 씨발 아레나가 나오는 게 요즘 세태에 맞다. 응? 빨리 잡히네 이것도.
그냥 후딱 하고 후딱 할 수 있고. 퀵 매치.
그러니까 이러고 그냥 로딩 창으로 넘어간다니까?
그래서 지금 두 개를 선택했는데 이 화면 전까지는 그럼 모르는 거네요?
음. 근데 내가 봤을 때 거의 주로 그냥 가는 걸로 알, 알고 있어. 뭐야? 아 이거 씨발 디점멸로 돼 있어 왜? 아이씨. 아이 병신 같은 어떤 새끼들이 디점멸 쓰는 거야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 씨.
나이스.
불교환만 했네. 안 먹었네.
Veto Faker may be in trouble here.
그 위에 그 위에 있네.
Deathmark tries to clean it up for Ryu. Oh, look at the cleanse. Look at the moves. Faker, what was that?
솔킬 따버리네. 쟤 라인 서 있는 거야? <laughs> 정글? 아 죽지 마. 아 쉣.
아, 야소 있, 있으면 궁으로 들어와야지 뭐하냐.
나이스.
지지. 아무튼 이러하다. 그러니까 어 이게 어쨌거나 기다린 시간을 정말 최소화한 것 같아서 잘한 것 같다.
좋은데요?